자, 지난 시간 탄수화물에 이어서 다음 유기물은 이 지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질은 이 정의가 물에 안 녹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잘 안 녹는 소수성 물질들의 전체를 우리 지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Lipids 얘기를 하죠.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이 fat, 고체성이 fat라고 그리고 우리 액체성은 오일이라고 그러는데요. 우리가 이것을 triacyl 화학 물질을 이것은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고 우리가 화학적인 명칭은 triacyl glycerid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TAG라고 그러고요. 그죠? 우리 fat, 식용유, 오일, 뭐 버터, 고기 많이 쓰는 것이고요. 이것이 대표적인 지방이고, 그 다음에 우리 얘기할 것이 인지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주 세포막을 형성을 하는데 중요한 지질 종류인 인지질, 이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랑 구조는 많이 다르지만 역시 물에 안 녹으니까, 물에 잘 안 녹으니까 그 지질로 분류가 되는 우리 스테로이드 호르몬인데요. 이 스테로이드 compound 물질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 개가 대표적인 지질로서 물에 잘 안 녹아서 완전히 안 녹거나 물에 잘 안 녹거나 뭐 등등 해서 대표적인 지질의 종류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개 TAG랑 인지질의 아주 중요한 구성 성분은 바로 지방 이 산입니다. 이 fatty acid 해가지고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구성 성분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 fatty acid부터 먼저 살펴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acid니까 이 끄트머리에 COOH가 있는 거죠. COOH 산입니다. 이거를 내놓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COO 마이너스 플러스 H. 여기서 그 용액의 pH에 따라서 H를 잘 내놓기도 하고 잘 안 내놓아서 이런 식으로 상태가 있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쨌든 이거를 내놓을 수가 있는 것을 우리가 산이라고 하니까 여기에 산을 가지고 있는 성분이 여기에 있고, 이 지역은 바로 친수성이죠. 물을 좋아하는 부분이 끄트머리에 살짝 있습니다. 좀 여기를 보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정말 수소랑 탄소입니다. 수소, 탄소, 수소, 탄소. 이것을 우리가 hydrocarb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Hydrocarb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지역은요. 이것은 대표적인 소수성 지역입니다. 전하를 띠고 있는 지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워낙 분자량이 크니까 전체로 봐서는 물에 잘 안 녹는 물질이라 그래가지고 우리 지방산을 지질로 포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지방산은 이와 같이 hydrocarbon이 쭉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는 지금 18개, 그래서 지방산은 보통 탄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세면 게 18개인데요. 이것이 16개일 수도 있고 18개, 20개, 22개, 뭐 24개 이렇게 짝수로, 그러니까 두 개, 두 개씩 해서 이렇게 합성이 되는 것인데, 자, 어쨌든 이렇게 긴 상당히 많은 탄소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 우리가 지난번에 탄수화물 얘기할 때 얘기했습니다만 H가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H가 전부 다 에너지원이 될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ATP를 만들어 줄 수가 있으니까 실은 탄수화물보다는 더 많은 에너지를 함유하고 있는 이 단위 탄소 수당 이만큼 H가 많아서 이제 에너지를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 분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방산은 이와 같이 해서 이중결합이 될 수도 있고요. 자, 여기에 어떤 부분들이 우리 이제 C가 H가 됐고 C가 이런 식으로 여기도 H가 있고 H가 있고, 자, 이것이 없어지게 되면은 여기가 이중결합이 돼야 되죠. 그래서 그래야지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가서 항상 탄소를 기준으로 해서는 팔이 4개가 돼야 되니까 이중결합이 있는 것을 우리가 이 unsaturated fatty acid라고 얘기를 합니다. unsaturated, 불포화 지방산이고, 이것처럼 모든 탄소에 4개씩의 팔이 이렇게 수소를 포함을 해서 4개가 되고 있는 것을 포화 지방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포화, saturated 결합이고요. 이와 같이 이중 결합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이것은 unsaturated, 포화가 되어 있지 않은 거죠. 여기에 H가 있어야 되는 것이 여기에 H가 없어지면서 이중 결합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unsaturated 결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중 결합이 여기에 이렇게 있게 되면은 사실 kinked 그래가지고 이것이 기다란 이 지방산 사슬은 이와 같이 각을 주면서 이 꺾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묘한 물리화학적인 특성을 있는데요. 지방산이 이렇게 꺾이고 여기다 또 이중결합이 있으면 또 꺾이고 꺾이고 꺾이고, 그래서 이제 이 직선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같은 지역에 있는 것을 우리가 cis라는 말을 쓰는데요. cis unsaturated fatty acid 이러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런 대각선 쪽으로 있는 여기에 H가 아래 이중결합을 중심으로 해서 위 아래, 이것을 우리가 트랜스 지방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 트랜스 지방산은 자연에 우리 몸에는 원래는 없어야 되고 없고 없어야 되는 것인데 이거를 음식을 가공하다가 보면은 뭐 식용유를 또 튀기고 튀긴 걸 또 튀기고 뭐 가공하다 보면은 이런 지방산이 cis가 트랜스 지방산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랜스 지방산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비자연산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이거를 어떻게 할지를 모릅니다. 우리 못 보던 건데 이상한 지방산이 들어왔네 해가지고 제대로 작동을 못하는 것이 트랜스 지방산이고, 우리는 트랜스 지방산은 bad fatty acid, 나쁜 지방산으로 여겨서 우리 음식을 살 때 트랜스 지방산이 없는 거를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거 비슷한 얘기들인데요. 여기에 지금 이 H는 너무 많으니까 다 빼고 그저 이 C만 기준으로 해서 쭉 보게 되고요. Palmitic acid, saturated. 이거 이중결합이 없습니다. 이것은 포화지방산이고요. Oleic acid, 이것은 monosaturated, monosaturate가 아니군요. Monounsaturateed입니다. Mono 한 번, 하나가 unsaturated, 불포화 지방산이 된 것이죠. 이런 것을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두 개가 될 수가 있고 그 이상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이거 polyunsaturated fatty acid가 있고요. 그래서 이름이 linoleic acid, oleic acid, 뭐 palmitic acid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fatty acid 종류는 상당히 많아서 요즘 뭐 특별한 fatty acid 중에서는 가령 여기에 보게 되면 여기 지방산이니까 산답게 이것이 나와 있고요. 20에 5, 20에 5 보통 이런 식으로 표시하긴 하는데, 가령 여기는 palmitic acid 같은 경우 16개 제로입니다. 이것은 이중결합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18개 하나, 하나 있다라는 얘기고, 자, 이것은 20개인데 이중결합이 5개입니다. 그 다음에 N3에는 끄트머리, 이쪽 카복실기 이쪽이 아닌 이쪽 이 끄트머리 여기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 N 세 번째 벌써 이중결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COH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서부터 N으로 치게 되면 하나, 둘, 세 번째 벌써 이중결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이중결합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오메가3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일반적으로 오메가3 지방산이고요. 그래서 이 지금 여기 보이는 EPA, 그 다음에 DHA 이런 것들은 22에 6개, 벌써 끄트머리가 하나, 둘, 세 번째 벌써 이중결합이 나오죠. 이중결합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6개나 나오게 되는 이것을 DHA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표적인 필수 지방산이라고 그러고요.
우리 몸에서 잘 합성이 안 되니까 먹어야 되는 것이고, 대부분들은 이 생선에 많이 있는 아주 특별한 지방산이고, 이것이 먹어야지 이 두뇌에 있는 두뇌 작용도 돕고요. 신경세포의 중요한 성분도 되기도 하는데 돕기도 하고 여러 순환계에 여러 건강에 좋다라는 그런 평을 많이 듣고 있는 것입니다. 자, palmitic acid도 fatty acid에 들어가는데 이것의 특별한 기능은 아직 잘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일반적으로는 이런 이것을 이런 불포화도라 그러는데 얼마나 이중결합이 많은가, 불포화도라고 해요. 이것이 높고 낮은 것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식용유, 그 다음에 식물에 있는 어떤 기름, 이런 것들은 불포화도가 높습니다. 일반적으로요. 그 다음에 동물에 있는 기름들, 이런 것들은 불포화도가 상당히 낮아서 이 얘기는 이중결합이 적어서 이런 것에 가까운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 여러 가지 식물에 따라서 이 생선에서는 이런 EPA 이런 것들이 많을 테고요. 이것들은 어유, 기름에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식물에서는 특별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double bond가 상대적으로 많고, 여기 계란에서는 뭐 콜레스테롤이라든가 또 다른 종류의 기름들을 가지고 있는 식물마다 다양한 이 fatty acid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지질에는 아까 얘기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triacylglyceride. 우리가 triglyceride 이렇게 쓰기도 하고 보통 우리 triacylglyceride, 이 TAG로 씁니다. 자, 이것은 우리 글리세롤 분자의 3탄당입니다. 글리세롤. 여기에 3탄당이 보이겠죠. 탄소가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여기 OH, OH 끄트머리에 이런 어떤 틀에다가 이제 세 분자의 이 fatty acid가 붙는 것입니다. 자, 각각 여기에다가 fatty acid 하나가 COO acid 쪽이 이쪽에 붙죠. 이쪽에 붙고 이제 상당히 많은 수소 중에서 지금 많이 줄여서 이렇게 쓴 것입니다. 붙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탈수 반응이 벌어져서 H2O가 떨어지면서 여기서 H2O가 떨어지면서 O만 하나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글리세롤의 세 분자가 길다란 fatty acid 분자가 이제 더 이상 fatty acid가 아닙니다. 이제 여기서는 붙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acid가, 이것이 acid였지 이제는 이렇게 결합하고 나면 acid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방산에 이었으니까 우리 편의상 이쪽 부분을 얘기할 때는 우리 지방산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세 분자가 붙었고요. 우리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전하가 그나마 acid 때는 끄트머리에 전하가 조금 있었는데, 친수성 지역이 조금 있었는데 이렇게 결합해서 TAG, triacylglyceride가 되니까 전하가 완전히 없는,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 소수성이 분자가 되는 것입니다. 소수성이고요. 이제 반복되는 얘기입니다만 여기에 H가 상당히 많아서 정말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그래서 우리 생명들은 식물이나 동물들이나 마찬가지로 에너지를 많이 저장을 해놔야 될 경우가 있으면은 우리 지금 현대인들은 밥을, 음식을, 영양분을 많이 섭취해서 저장할 필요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곰처럼 동면에 들어가는 곰, 뭐 철새들, 히말라야 산을 넘어가야 되는 그런 철새들 넘기 전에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 비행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하는 것은 바로 TAG로서 저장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죠? 가장 많은 에너지를 전량을 하고 이렇게 저장을 하고 TAG를 해야 되니까 자기네들끼리 응축하기 좋습니다. 물을 싫어하니까 이거를 소수성 결합이라고 그러는데, 이래서 TAG들이 자기네 물을 싫어하는 길끼리 많이 응축시켜서 몸의 어떤 특정 부분에다가 저장을 하니까 저장을 많이 할 수가 있게 되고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이 같은 종류의 정도의 열량을 triacylglyceride가 아니라 가령 탄수화물 글리세롤로 저장을 해야 된다면은 아마 사람의 몸무게가 200kg, 글리코겐 뭐 이런 것은 전부 다 갖다가 물이 붙죠. 탄수화물이니까. 그러니까 물도 붓고 그러니까 덩치가 커져야 되고, 그러니까 200kg, 300kg가 될지도 모릅니다. 다행히 triacylglyceride 이 fat로 이 저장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단촐하게 하니까 그래도 우리 살짝 뚱뚱하다라는 말은 듣지만 그래도 우리가 저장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triacylglyceride는 이 저장, 양분의 저장으로 하는 아주 대표적인, 이거 우리 옛날에 원시인들 뭐 정말 한 달에 일주일에 한 번씩 고기를 잡아가지고 사냥을 해서 한번 먹고 정말 오랫동안을 다음 음식이 없으면은 저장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당시로서는 이 triacylglyceride가 중요한 영양분 분자로서 작용을 했을 텐데, 요즘 우리 현대인들한테서는 그럴 일이 잘 없죠. 항상 음식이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먹으면은 이 fat가 많이 생기는 것이 되겠죠. 자, 여기 이것이 간단히, 이 그림을 간단히 그려보게 되면은 여기에 글리세롤 분자가 있고 여기에 길다란 이제 fatty acid 세 분자가 붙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제 아까 얘기했습니다만 어딘가 이중결합이 있으면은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각이 꺾이게 됩니다. 자, 우리 각이 꺾인다라는 얘기는 같은 space, 같은 공간에서 각이 넓게 되면은 이것이 지방산이 흔들흔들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유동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같은 온도에서. 그래서 이것은 유동적이 될 수가 있어서 이와 같이 이중결합이 많은, 아까 얘기했지만 불포화도가 높은 우리 식물성 기름 같은 경우에서는 유동성이 높아가지고 우리가 상온, 우리 보통 일반적인 온도에서 21도, 22도 이런 일반적인 온도에서는 액체성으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중결합이 많으니까 뭔가 흐느적 흐느적거리니까 그래서 이것이 액체성이 될 테고요. 우리 이것을 이런 triacylglyceride를 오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는 정말 이중결합이 없으니까 불포화도가 낮으니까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입니다. 그죠? 전부 다 포화지방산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것은 같은 지역 내에 아주 나란히 있으니까 아주 밀도가 높은 fatty acid가 밀착돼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는 고체성을 띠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물성 기름들, 우리 짜장면을 시켜 먹어 보면은 이 짜장면에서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은 짜장면 위에 이 허해지는 그것이 바로 fat입니다. 이 딱딱해지는 이것 때문에 그렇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bad fat 해가지고 우리가 saturate가 많은 것은 우리가 동물성 기름을 일반적으로 좀 안 좋다고 얘기를 하고, 아까 얘기했지만 트랜스 쪽이 안 좋고요. 그 다음에 hydrogenated, 우리가 이것도 이거 실제로는 이런 polyunsaturate에서 hydrogenate, 이제 이것을 double bond를 줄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다 H를 집어넣고 saturation 쪽으로 가겠다라는 얘기. 이것을 줄이면서 이런 식으로 포화지방산으로 바꿔낼 수가 있죠. 이것을 H를 갖다가 집어넣었으니까 이것을 hydrogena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소를 갖다 집어넣어 해서 이중결합 수를 조절을 해주는 이것을 hydrogenate인데 이것도 일반적으로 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 좋은 기름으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자, 아까도 잠깐 얘기했습니다만은 이것은 에너지 저장에 중요한 물질이고요. Oil fat, triacylglyceride는 벌써 여기서 얘기하는 파운드당, 파운드는 1.6kg 해당되죠. 벌써 4,000 칼로리가 되고 대부분 이거보다는 작죠. 아주 상당히 칼로리가 높은 이 대표적인 음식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종류의 이 지질은 바로 인지질입니다. 아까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 글리세롤에다가 이 fatty acid가 세 개가 다 붙는 것이 뭐죠? 우리 triacylglyceride인데 이젠 조금 달리 두 개는 붙고요. 하나 여기에서는 인이 붙어서 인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인산이 이렇게 들어서 차지가 붙게 되고요. 여기에 또 새로운 분자들이 인지질의 종류가 뭐 콜린, 에탄올아민 등등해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런 분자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에 fatty acid가 없는 대신에 여기에 인산 부분이 붙어서 이 지역에 있는 이 분자까지 합쳐서 여기에 이 전하를 띠게 되는 지역입니다. 이런 우리 지질의 종류를 우리가 여기에 인이 있기 때문에 인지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 인지질의 특징은 이와 같이 여기서 전하를 안 띠는 소수성 지역이 길다랗게 연처럼 연꼬리처럼 두 개가 나와 있고요. 여기에 이것을 머리 지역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여기를 길게 나와서 꼬리 지역이라고 그러고요. 머리 지역에서는 친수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지질의 특징은 바로 친수성이랑 소수성이랑 이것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런 분자이고요. 우리가 인지질을 간략하게 쓰면은 바로 머리 부분을 여기처럼 벌겋게 이렇게 써서요. 여기 인산이랑 글리세롤 부분이 여기 인산이랑 또 다른 실제로 X는 안 쓰고 있는데 또 다른 분자들이 많이 붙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가 친수성 머리가 붙어 있고 꼬리가 소수성 머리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뭐 같은 얘기들인데요. 이것을 바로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지질 두 개가 붙어 있고 친수성 머리가 붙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간단히 쓰게 되면은 머리, 꼬리 이런 식으로 인지질을 간략하게 이렇게 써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인지질의 이것은 특징이 우리가 이제 다시 옛날 35억 년, 8억 년 옛날로 돌아가 가지고 이제 생명을 만들기 전 단계의 물질을 해서 좁은 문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이제 좁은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나 이런 거 만들었어. 이것을 가지고 세포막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습니까? 라는 분자를 가지고 오는데, 그것이 바로 인지질을 가지고 옵니다. 인지질이 바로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친수성 머리, 소수성 꼬리, 이런 것들이 쭉 연결돼서 이것을 세포막으로 쭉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친수성이니까 여기 물이 편안하게 있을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것이 세포박이라고 치고요. 세포 내부에는, 여기도 세포 내부에도 물이 있으니까 이제 물은 여기가 소수성이니까, 이 꼬리가 소수성이니까 이거랑 안정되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지질은 이런 식으로 위치를 하게 되면은 두 겹으로 이런 식으로 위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다 물을 좋아하는 친수성 지역이 밑으로 있게 되니까 이제 물이랑도 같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세포막에 해서 내부랑 외부랑 같이 안정이 되게 됩니다. 안쪽에 여기가 소수성이고요. 물을 싫어하니까 어떤 울타리 역할을 해서 물이 함부로 왔다 갔다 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세포로, 이거 세포라고 치면은 바깥이랑 안이랑 서로 함부로 왔다 갔다 하지 못하게 하는 소수성 지역이 안에 이렇게 있고요. 바깥에가 친수성이 있어서 물적이랑 어떤 잘 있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중층이라고 그래서 이것을 인지질 bilayer, 이중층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것이 모든 세포막의 아주 기본적인 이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세포막이 이제 여기 한 층, 두 층 보이고요. 이제 머리 지역이랑 꼬리 지역이랑 이렇게 위치가 돼서 여기가 소수성이 되고 친수성이 될 테고, 그 다음에 지방산의 종류에 따라서 흐느적 흐느적 잘 거리는 이제 더블 이중결합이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유동성이 높게 되는 뭐 이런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세포가 되려면은 이제 울타리 거죽대기를 해서 바깥이랑 외부랑 경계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이런 식으로 lipid bilayer로서 채택된 것으로 우리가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인지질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요. 이제 세포막이라는 것은 이제 모자이크 모델이 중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플루이드, 유동적이다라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자이크는 이런 흰 종이에다가 뭐가 있듯이 이런 인지질 쪽에다가 단백질들이 모자이크처럼 박혀 있는 것입니다. 여러 종류의 모자이크 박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상당히 유동적이라서 인지질에 있는 polyunsaturated 결합들 때문에 흐느적 흐느적 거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단백질들이 이제 흐느적 흐느적 거리면서 이제 흐느적 거리는 것 중에 좋은 것이 하나가 이제 여기서 우리가 효소 얘기했을 때처럼 단백질의 구조가 변하면서 외부에 있는 소식이 안으로 들어오거나 외부에 있는 물질이 들어오거나 뭐 하는 데서는 이것이 경직돼 있는 세포막보다 흐느적 흐느적 거리는, 즉 유동성이 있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는 원형질막이라든가 많은 기능을 갖고 있는 막들은 단백질이 많이 붙어 있는 모자이크처럼 여기처럼 이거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이제 이렇게 붙어 있어서 여러 종류의 protein들이 붙어서 신호 전달, 물질 수송, 여러 기능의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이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 특히 원형질막 같은 경우는 세포의 동물부 맨 바깥에 있는 막이죠. 원형질막은 우리가 오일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시골에 가면 아주 바쁜 곳 오일장인데 계속 이 신호가 들려오고 신호를 내보내고 하는 이 막이라는 건 중요한데 많은 protein이 이 관련돼 있다라는 자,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 번째 지질로서는 이제 TAG랑 인지질랑은 다르죠. 완전히 다른 구조인데요. 링이 4개나 있는 이런 compound의 일련의 compound를 우리가 스테로이드라고 얘기를 하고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스테로이드의 호르몬, 그래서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 뭐 여러 종류의 스테로이드 호르몬, 이 성 호르몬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서로 연관이 되어 있고요. 우리가 지금 잘 알려진 것들은 콜레스테롤도 스테로이드 compound 중에서 하나입니다. 우리 얘기가 많이 들었죠? 이 콜레스테롤은 이렇게 세포막에, 이 세포막 이중층, lipid bilayer 이중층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동물 세포 같은 경우에 콜레스테롤이 가운데 끼어들어서 이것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게 지금 끼어들어서 이것들이 바깥으로 나와서 이제 뭐 얘기는 단순치 않습니다만은 뭐 여러 가지 염증 반응도 일으키고 해가지고 혈관을 막아버리는 나쁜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콜레스테롤은 여기에 지금 정확히 우리가 찾지 못하겠는데요. 이 콜레스테롤 기준으로 해서 에스트로겐이라든가 테스토스테론, 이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이라고 하는 이런 호르몬도 합성도 되고, 그래서 콜레스테롤은 필요한 것입니다. 에스트로겐과 이 테스테론, 제가 저같이 스펠링 지금 못 쓰겠는데요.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이런 것들이 에스트로겐부터 합성이 돼서 여기에 있는 어디가 정확히 추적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복잡한 과정을 나가고, 그 다음에 이것이 너무 과잉되게 섭취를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이런 membrane을 너무 딱딱하게 만들어서 고혈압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렇게 혈관을 막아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식물성은 콜레스테롤이 없습니다. 식물 음식은. 그래서 식물을 많이 먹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많이 먹으라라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요. 이제 우리 탄수화물, 지질, DNA랑 단백질은 우리 이미 잘 아니까 빼버리고요. 네 가지의 중요한 유기물들을 알았고, 이제 유기물들을 해서 우리가 오파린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원시 대기에서 생명이 되기 위한 몸부림이 벌어졌을 테고요. 이래서 이제 처음으로 거죽대기 가지고 뭐 인지질 가지고 그 다음에 RNA를 가지고 그러다가 조금씩 발달하면서 RNA가 DNA, protein 이렇게 나눠주면서 우리가 sulfate, sulfur reducing bacteria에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oxygen producing 이 광합성을 하는 이런 것들이 35억 년, 28억 년 정말 옛날 옛날에 만들어졌다가 이제 진핵세포가 만들어져서 핵을 가지고 있는 생물로 돼서 쭉 변동해 나가는, 그래서 많은 물질들이 쌓여서 이제 생명체를 만드는 큰 과정 개념들을 우리가 이해했을 것으로 봅니다. 그렇죠? 이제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런 유기물들이 놀이터인 이런 것들이 작동을 하면서 할 생명의 기본적인 단위, 공간, 이것이 바로 이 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셀을 통해서 이제 정말 이런 다양한 물질들이 어떻게 생명 현상을 주는지, 이제 생명이라는 것은 정말 어떤지 그런 분자를 가지고 한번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